열심히 기다려보죠. 오늘 좀 지각하시네요. 아, 분명히. 아, 그래요? 어, 30분, 어, 12시인데? 왜 여기, 여기는 이렇게 됐있거든요 일단 나는 사고 싶은 걸로 약간 좀. 와, 근데 약간. 대표님 얼른... 여기가 네. 원래 예정에 없었잖아요. 네. 왜 오셨죠? 아, 저희 이제 그 팀장님께서 제 이제 옷을 담당해 주시는데 분명 그 착장에 제가 그 퇴근할 때 언뜻 보기에 원피스랑 막 약간 파스텔톤 스웨터도 많았고 어 제주도하면 또 이렇게 좀 뭔가 샤랄라한 원피스잖아요. 엄청 어 저거 내일 입는 건가? 하고 이제 오늘이 왔는데. 그 옷을 하나도 안 챙기셨더라고요. 제가 마음에 들었던 착장 세개다안 챙기셨다고 하더라고요. 원피스가 한 벌도 없어서, 감귤밭을 가기 전에 원피스를 좀 입고 한번 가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이 기회에 이렇게 모퉁이 옷장까지 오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굉장히 어떻게 된 거죠? 빅피쳐. 아, 어떻게 돼? <laughs> 인생샷 찍는 중 여기서 팀장님 한번 누워줘야 되는데 아, <laughs> 인생샷의 열정이다 이것이 바로 난 오늘 건지고야 말겠다 팔은 좀 자유롭게 움직여줘야겠다 다들 손을 잘못 쓰시잖아요 손은 살짝 걷는 연습을 하면서 왔다 갔다 점점 점점 가까워져. 나입니다. 끼가요 저럼. 이 귀여워. 귀 이거 봐. 너무 멀어. 오렌지 조개. <laughs> 오, 오렌지 조개 일상. <laughs> 역시 오렌지족답게. 90년대. <laughs> 짠. 오렌지족. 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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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녕하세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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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지금. 잠시만 들어간다! 네. 네. 계시라면. 신계시죠. 여히 전부터 서 있었죠. 네. 원래 착고객기 좋아요. 네. 그날 장사가 잘 되잖아요. 장사잘 되시네요. <laughs> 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근데 노란색 니트 되게 귀여운 것 같아서 걸려 있는 거다 사가지고 여기다 레이어 지금 이제 신발이랑 옷도 이거 <laugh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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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<laughs> 괜찮지? 않우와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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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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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가방에 너무 튀잖아. 그 어? 아니 괜찮아 괜찮아. 아, 그래요? 네. 아, 그러 사줘. 서네그래요저 뭐, <laughs> <laughs> 네. 그럼 이걸로. 네, 이거요. 네. 우와. 우와. 아, 저희도 다요? 네, 하나씩 다 드릴게요. 우와, 우와. 감사합니다 딴. 감기 조심하세요. 감기 조심하세요. 안녕하세요. 팬쿠릭 앱. 팜필인아 팬필. 태그 안 띄고 옷 입는 사람으로 유명한 애들. 맨날. 예전에는 어머 대표님 태그 안띄고요 이러셨거든요. 이제는 나 태그 안 띄고 돌아다녀도 <laughs> 또 저런. 어, 이렇게 오렌지 족은 오렌지족 이제 해체됐다. <laughs> 이렇게 하면 될까요? 네그제 여기 위에다 넣는 게 나, 나아요? 아니 내리는 게 나아요? 한번 내려볼까요? 근데 저는 넣는 게더 예쁜 거 같긴 해요 이렇게 하고 내리면 이렇게 돼요 <laughs> 너무 예쁜데요? 이러면서 이렇돌아다녀 이게 <laughs> 앞에만 넣는 아니 쇼핑몰 보면 막 니트 다 여기다 넣어놓고 그래도 막털 얇잖아요 제가 이렇게 어 여기 빈티지 샵에서 숍! <laughs> 빈티지 샵 말고 숍! 빈티지 샵에서 옷을 이렇게 샀어요. 어때요? 너무 찰떡이지 않나요? 한번 돌아볼까요? 자체. 자체 빈. 따라라라. 따라라라. 라라 이거 너무 좋았을 <laughs> 때? <멋있는데? 웃음> <laughs> 어쩔 거? <laughs> 너무 잘 나오네. <laughs> 원피스를 안 가져서 엄청 좀 심으로 칼뻔 했는데 다시 텐션이 올라갔어요. 자 이대로 우리는 이제 이호태우 해변으로 가보겠습니다 이호태후아이호태후 아, 이름 아이호태우 이호태우 해변으로 떠나보도록 하자 여러분 여기 빈티지장 이쁜 옷 너무 많아요 꼭 놀러오세요 갑자기? 아까 렌터카도 홍보하더니 구독 좋아요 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나 지금 이걸 너무 꽂혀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아요구아요 용용이 유혹하네 딱 걸렸네